노리랑 저랑 커플 사진 찍었어요. 어떤가요? 아, 여기가요 약간 사진 맛집인데요. 리액션도 맛집임. 자, 이렇게 돼 있고요. 이렇게 완전 가까이. 진짜 잘 나와.
이야. 이제 이쁜 표정 해봐 너. 웃긴 표정 말고.
아, 싸울까?
못 고르겠어.
왜?
저희가 시커머스하게 입고 갔는데도 색감이 따뜻해서 이쁘게 나오더라고요.
그리고 아주 사진 찍다 말고 서로 팼습니다. 훈훈함을 가장한 때리기. 누구, 누구시죠? 바로 뽑아서 이렇게 꾸미고 액자로 만들어줘요. 근데 여기서 저도 꾸며주세요. 여기 진짜 피부 표현이 개 대박입니다. 근데 노리야, 내 위에 앉아서 왜 쪽벌을 하는데?
아, 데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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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데뷔!
너무 편안한 분위기 속에서 같이 촬영했습니다. 아까 막 찍어도 잘 나온다는 방 사실 이렇게 찍는 거고요. 컨셉이 한 달에 한 번마다 바뀐대요. 저 다음 달에도 와보고 싶은데요. 다음 달엔 무슨 컨셉인데요? 디디피 온 김에 무화의화원에서 놀고 가세요. 저희도 사진 나오면 보여드릴게요.